자, 요 초록, 요 초록이를 요 초록이를 한 번 더 한 다음에 씨앗이 나와야 돼요. 씨앗. 초록 씨앗. 퍼펙트로 진화를 시키려면 씨앗이 필요해요, 지금. 라방 한 마리 백 퍼센트 나올 거거든? 라방 한 마리 백 퍼센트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오샤트 양콩 끄고 놀랬, 놀랬어요. 갑자기 업그레이드가 돼서 놀랐어요. 경기를 시켜줘요. 아무것도 못하죠. 아무것도 못하죠. 레벨업 시켜줘요. 자, 한 번 더. 얘도, 얘도 한 번 더. 아무것도 못하죠. 아무것도 못하죠. 실패. <laughs> 아무것도 못하. 어. 자, 이거 좀 풀로 떼겨주고. 다시 아무것도 못하죠. 아무것도, 어. 아무것도 못하죠. 끝났죠. 뽑아주죠. 저는 정말 아꼈다가 이렇게 뽑아줘야죠. 갑시다 이제. 죽었죠? 망했죠? 인생 폭망했죠? 이거 언제 다 한, 한 놈만 죽여져 버렸어. 자, 간다 여러분. 야, 비비 나와야. 자, 나 뽑아줄게요. 이제 빛내는 거지, 펴줍니다. 이제 이제 신나게 펴줘지. 양마가 길러주면서 제발 개다리 열매, 개다리 열매 안 줘도 되니까 무지개 개다리 열매 그럼 씨앗만 줘, 씨앗만. 제발. 이것도 말, 말 씨가 준단 말이야. 자, 과연! 자, 저는 안 먹습니다. 따라란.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어? 기적이 무지개 개다리 열매가 설마 이게 고난도인가요? 고난도군요. 시작. 제형만 봐도 알 것 같아. 고난도야. 쳐.
아, 이게, 이게 되게 이거 개천절이라고 레어 티켓을 주면 좋겠다, 진짜. 며칠 남았냐, 이거? 이 일 남았구나. 다행이네요. 참, 정말 참 다행이네요. 음, 오늘 뭘 할까? 할 게 없단 말이야. 퍼펙트 진화를 시켜야 되는데. 참 거시기 하네요. 까꿍, 까꿍. 이걸 제가 어떻게 못해요. 레벨 상한씩 시켜야 돼요. 근데 레벨 삼, 레벨 한 개 플러스로 해야 한단 말이에요. 이걸 삼십 레벨 이상으로 해줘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레벨 삼십이 안 되니까 일단은, 야, 근데 옵션에 진화 가능은 왜 또 없을까? 자, 이게 또 거시기하단 말이야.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끝!